무릎 꿇게 합니다. 또 귀한 찬양 간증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으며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것이 우리 간증을 통하여서 늘 흘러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또 이 한 해에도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합니다. 매 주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함께하여 주셨던 그 놀라운 일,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증거되어지고 또 그 증거가 누군가에게는 힘이 됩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음, 지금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와 경륜 가운데 내가 맡고 있는 한 일, 간증입니다. 잊지 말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흘러넘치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주일오후 사무엘상 이십칠 장 강해 우리 계속하도록 하십시다. 사무엘상 강해 드디어 다윗의 삼기 도피기가 시작되어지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로부터 사 절 그리고 이십팔 장 일, 이 절입니다. 총 여섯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봉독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로부터 사 절 그리고 이십팔 장 일, 이 절입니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이십팔 장 일, 이 절입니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어, 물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해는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집니다. 이것을 우리는 일컬어 자연적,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보편적 진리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적인 원리에도 이러한 보편적인 사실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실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한결같습니다. 이게 진리예요, <laughs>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약하냐 강하냐에 따라서 그 한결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지는지. 다시 한 번 더, 영적인 진리는, 보편적인 진리는 하나님의 은혜는 한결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은 사단의 유혹도 한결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사단이 우리 곁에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넘어지게 죄 가운데로 유혹하는 유혹이 있음을 우리 잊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옷자락 꼭 붙들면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사울의 추적 그리고 사울의 군대를 피하게 하였던 다윗을 우리는 앞선 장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우리 연약한 심령은 다윗과 같이, 오늘의 본문과 같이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다시 한번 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의 모습에서 계속적으로 누적된 광야에서의 도피 생활, 어려움 생활, 이 모든 것들이 또다시 나약하게 만들어요. 나약하게 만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성경을 참 좋아합니다. 성경 속에 또 긍정하고 또 긍정하고 또 긍정하고 또 복주고 또 복주고 복주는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정직하게도 바로 인생의 연약함을 통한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통로가 있으면 이 시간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에 그 마음에서 내가 점점 점점 약해진 모습이 오늘 이 다윗의 마음 속에서도 발견되어지기를 원하며, 우리 하나 또 기억하십시다. 신앙의 최우선은 기도입니다. 지금도 우리 표와 함께 이 말씀을 연관하여서 살피면서 다시 한번 더 내 신앙의 최우선은 기도입니다. 그리고 불신앙의 최우선은 기도 나중입니다. 라는 것을 잊지 아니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일 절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러한 삶의 영속성에서 끊임없이 범하기 쉬운 것은 기도하지 아니하고 기도가 나중이 되어져서 내가 먼저 생각하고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제일 먼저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그분의 뜻을 묻는 삶의 원칙이 저와 여러분들의 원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지 못한 다윗은 또다시 두 번째 이스라엘의 적국이었던, 아니 성경이 말하는 바 구약시대 이스라엘에게 유일한 강대한 대적이었던 블레셋 땅으로 건너가서 아기스라는 왕에게 그 모든 가족들과 의탁하는 모습을 바라볼 때에 기도 없이 내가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들에게 권면하는 이 말씀, 또다시 나에게 기도가 우선입니다 라는 교훈이 저와 여러분들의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새벽 기도회를 드리면서 창세기 삼 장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끄집어 올린 성경의 진리는, 사단은요, 사실에 기반한 유혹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되 지금 당장 죽지 아니한다. 선악을 알게 된다.
라는 말로 유혹하였습니다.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만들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버리는 자리에로 인도하였다라는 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하였는데, 그 반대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자기 자신이, 인간 자기 자신이 선악을 판단하는 자리에 들어가는 사실에 기반한 유혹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다시 잊지 아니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님, 그, 어, 지금 이 본문 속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 없이 그 몸을 의탁하였을 때 사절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은 바로 가드로 도망한 다윗, 그것을, 그 소식을 접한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불안과 어려움과 문제들이 잠시 잠깐은 해결하는 듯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사단의 궤계는요, 더 깊고 더 치명적이에요. 결국 이 본문 앞에서 멈추어서서 오 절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이십팔 장 일 절로부터 이 절, 아기스에게 잠깐, 이스라엘의 대적에게 잠깐 머물고자 하였으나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의 사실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싸우게 될 때 그 잠깐의 평안에 있던 다윗이 어떡합니까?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대적할 수밖에 없는 위험한 상황으로 사단이 몰아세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정리하십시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오늘 우리 소망교회 위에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기도가 먼저 되지 아니한 내 판단은 다시금 나의 삶에 치명적인 사단의 도구로, 죄악의 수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삶에서 나는 먼저 기도하지 아니하고 또 말하고 행동함으로 인하여서 분명한 자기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 존재로서의 연약함을 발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빨리 회개로 돌이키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는 여러분들 이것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쌓이는 방법이 내가 생각하고 판단한 것이 하나님 앞에 후에 기도하였을 때, 진리의 성령이 말씀하였을 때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내 삶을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되어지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판단하고 행하였던 내 시간의 역사 속에 합리성을 부여하며 하나하나 나의 장벽, 내 마음의 장벽들, 신앙의 자리, 세상의 자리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하나 벽돌을 쌓듯이 합리성의 이름으로 내가 한 행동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라고 쌓게 될 때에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과 또다시 성도 상호간의 교제와 그 교제로 말미암아 하나 되게 하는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완전히 구별되어져서, 여기에서 구별은 거룩한 구별이 아닙니다. 자신의 독단과 자신의 교만 속에서 성을 쌓듯이, 또다시 창세기가 이야기하듯 죄의 결과로 인하여서 흩어지며 유리방황하는 자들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 성으로, 내 판단으로, 내 경륜으로 하나하나 합리화시킨 내 안의 성, 내 마음의 성으로 내가 성주가 되어 살아가는 자리에 놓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다시 이 말씀 앞에서 어떠한 시점 속에서는 사단이 우리에게 유혹한 그 사실에 기반한 유혹이 맞을 수 있어요. 옳을 수 있어요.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진리의 성령 앞에서, 기도를 통하여서 깨달아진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내가 쌓아 올린 그 성, 그 성벽 허물어뜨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한 번 더 내 심령 가운데, 내 영혼의 성 안으로 차고도 흘러넘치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그 은혜가 또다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로워졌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진리는, 여러분들 신앙의 기도 없는 판단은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치명적인 문제가 된다는 것을 잊지 아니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절 삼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삼 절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추적해 보면 다윗의 자기 혼자만의 판단을 통하여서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함께 있었던 사람 육백 명. 아마도 여기는 장정의 수만, 싸울 수 있는 장정의 수만 기록된 것 같아요. 그런데 또다시 성경은 확장하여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싸울 수 있는 장정이 거느리고 있는 가족들까지도 다시 한 번 더 아기스라는 블레셋의 왕에게 건너가고 동거한다라는 아주 독특한 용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특별히 동거한다라는 용어 뒤에, 삼 절의 용어 뒤에 아내 두 사람의 이름까지 거론하며 다시 한번 더 이 동거한다라는 독특한 용어의 의미들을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사용하여야 할 용어가 블레셋 땅 아기스 이방 왕을 섬기는 자리에서 나아가 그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표현하는 용어로서 이 동거함이 사용되어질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 없는 내 판단이 나뿐만이 아니라 다시 한번 더 우리 교회, 가정, 그리고 이 사회를 병들게 하는 사단의 치명적인 독임을 우리 잊지 아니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특별히 이 절에 보게 되면은 마지막 동사 건너가니라 이 용어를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다윗은 건너 블레셋 땅 서편에 있는 블레셋 평야, 블레셋 땅으로 넘어갈 때 산 하나를 넘어가서 가면 됩니다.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 건너가니라라는 독특한 용어가 등장하는데요. 여기 건너가다라는 용어는요, 성경 속에서 언제 사용되어지는 용어냐면은 요단강을 건너가다. 요단강을 건너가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부터 요단강을 건너 동편에 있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세상으로 넘어가다라는 용어로 사용되어지는 관용적인 용어가 바로 여기에 사용되었던 거예요. 다시 한 번 더요. 결코 사해, 사해 바다를 기점으로 하여서 여리고 산지, 어, 여리고 산지 지역에, 여리고 땅에 있었던 그 붉은 산지 지역에, 엔게디 지역에 있던 그냥 산 하나 넘어가면 되는 건데, 요단강을 건넜다라는 이 건너다라는 의미로 바로 블레셋, 서편 땅 블레셋으로 건너갔다라는 이 성경상의 의미는 다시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뜻을 묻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의 관용적인 의미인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리로, 하나님과 관계가 끊긴 자리로 나아가는 판단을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삶에 하나님과 함께하며 또 오늘 우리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 기도를 하여야 합니다. 성령에 붙들린 기도를 하여야 합니다. 또다시 성령에 붙들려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경계하며 주님 오실 그때까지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살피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였을 때 오늘날 나는 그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벗어나 요단강을 건너듯 오늘 본문의 다윗이 산지를 넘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건너서 아기스와 동거하며 자신의 아내와의 친밀한 그 관계에 사용되어질 동거하다라는 이 용어가, 같이 함께 살다라는 용어가 이방의 왕과 이방의 종교와 이방의 문화에 함께 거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오늘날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내 삶에 동거하며 내 삶의 기쁨이 되어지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무언가가 있더라면 오늘 겸손히 나와 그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또다시 성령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답고 보배로운 귀한 함께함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결론적으로 영적인 앞서 말씀드린 자연적 법칙에 의한 기본적인 그 진리가 있습니다. 그 자연적 법칙들은 당연히 보편적인 진리인 듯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영적인 이 두 가지의 법칙 잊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신앙적으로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기도를 먼저 하지 아니하면 나는 항상 불완전함 속에서 판단하는 자리에, 그리고 내가 선택하는 자리에, 내게 합리성을 부여한 내 성을 짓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무엇을 하든 항상 기도를 먼저 하십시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만큼 중요한 줄 아십니까? 한 형제와의 끊임없는 대화 속에서요, 그 형제가 기쁨으로 받아들인 말씀이에요. 너무 말하고 싶고, 너무 행동하고 싶고, 먼저 말하고 싶고, 먼저 행동하고 싶고. 아니, 그런데 이것은 지금 우리 여기 앉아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항상 내가 먼저 말해요. 먼저 행해요. 그 전에 다시 한 번 더 잠깐 멈추어서서 말하며 논쟁하기 이전에, 행동으로 말미암아 범죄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묻고 성령으로 먼저 기도하는 은혜가, 그 삶이, 그 순전한 삶이 우리들 가운데 새로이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낼 때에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로마서 팔 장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 구원의 장속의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삼 장 삼십팔 절로부터 삼십구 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여기서는 사단도 포함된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어떻게요? 삼십칠 절이 항상 마지막 마지막 중요한 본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삼위일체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참된 승리가, 참된 신앙이 이제라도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더 기억하십시다. 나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하며 말하며 행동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주를 승리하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간증하는 귀하고 복된 한 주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